십일 다시 이 재림. 내가 재림 전에 경고도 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느냐? 재림에 앞서서 너희 인간과 다시 의사소통하기 전에 내가 얼마나 오래 기다려야 한다고 생각했느냐? 인간은 내가 이 일을 재림 일 년 전에 행할 것이라고 생각했느냐? 아니면 한 달 전, 그 일주일 전, 혹은 내가 아예 경고를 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느냐? 그들은 내 재림이 의미하는 바에 대해서 입에 발린 말만 한다. 나 예수 그리스도가 심판하러 올 주님의 위대한 날에도 그러할 것이다. 나는 나팔 소리가 울리고 감미로운 천사들의 합창 소리가 들릴 때 갑자기 도래할 것이다. 사람들이 전에는 보지 못했던 다양한 색채로 하늘이 빛날 것이다. 나는 모든 연령의 남자와 여자, 아이들에게 보여질 것이며 큰 충격을 받을 것이나 또한 크게 즐거워할 것이다. 많은 사람들은 자신들의 눈을 믿지 못할 것이며 말을 못하고 꼼짝도 못할 것이며 다른 이들은 안도와 기쁨의 눈물을 흘리며 울 것이다. 많은 이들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을 것이고 그 사건이 너무나 엄청나기에 슬픔의 눈물을 흘릴 것이며 그들은 마음속에서 참 메시아를 어떻게 거부했는지 그리고 그들이 내 왕국에 들어가기에 합당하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. 나는 너희 중 나를 사랑하는 이들에게 내 위대한 날을 준비하라고 요청한다. 복장을 갖추고 대비하며 기다리고 있어라. 마치 신부가 신랑을 기다리듯이. 암흑의 삼 일 후에 나는 정확하게 내가 천국으로 승천했던 방식으로 지구로 재림할 것이다. 나는 크나큰 영광 중에 천국의 모든 천사들과 성인들에 둘러싸여 구름을 타고 올 것이다. 내가 내 아버지의 뜻에 따라서 지구를 다스리러 올 때 그날은 얼마나 아름답고 기쁠 것이냐. 이는 내가 심판하러 오는 날이 될 것이다. 나는 내 백성들을 나를 사랑하는 자들과 나를 증오하는 자들로 나눌 것이다. 나를 거부했으며 악한 모든 것들의 경의를 표한 자들은 지옥의 영원한 불들 안에 던져질 것이다. 그 나머지는 부활한 의인들과 더불어 나와 함께 와서 낙원에서 살 것이다. 내가 너희에게 약속한 대로 내가 다시 올 때 이는 모든 영혼이 고대해야만 하는 목표이다. 그리스도교 교인들에게 나는 이것을 말한다. 이 위대하고 영광스러운 사건이 곧 발생할 것임을 알아라. 너희의 세대는 내 영광스러운 재림을 목격할 것이다.
내가 몸과 영혼 모두를 지니고 세상에 나타날 것이라는 말을 들을 때 이는 사실이 아님을 알아라. 나는 세상에 주는 내 경고를 다시 되풀이한다. 나는 결코 다시는 육신을 지니고 걷지 않을 것이다. 나는 처음에는 육신을 지니고 왔으나 내가 다시 올 때 나는 내가 지구를 떠났던 것과 정확하게 같은 방식으로, 즉 구름을 타고 올 것이다. 나의 재림은 대경고 후 곧 발생할 것이다. 모든 영혼은 충분히 준비될 필요가 있다. 나의 아버지 외에는 아무도 이 재림의 날짜를 알지 못한다. 두 사건 사이의 시간은 너희가 생각할 수 있는 만큼 오래지 않을 것이다. 내 아버지께서만이 재림의 그 날짜를 알고 있지만 나는 경고 사건이 발생한 후 너무 오래지 않아 내 재림이 발생할 것이라고 너희에게 이야기할 수 있다. 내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하느님의 자녀들 중 가능하면 많은 이가 대경고 전에 구원받도록 지금 준비하신다. 왜냐하면 대경고 후 내 아들의 영광스러운 재림 전에 많은 시간이 남아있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. 내 도착은 너희가 기대하는 것보다 더 이를 것이다. 재림의 날짜를 예측하지 마라. 내가 다시 올 날짜를 예측하려고 시도하려고 멀리 나가는 소위 그 지적인 전문가들로 말하자면 나는 이것을 말한다. 만일 너희가 내 재림 연도를 식별할 능력이 너에게 있다고 가정하려 한다면 너희는 슬프게도 잘못하고 있다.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복되신 내 어머니도 이 날짜를 부여받지 못했다. 재림의 날짜가 정해짐. 나의 아버지께서 나의 재림을 위한 날이 정해졌다고 너희에게 알리라고 나에게 지시하셨다. 오직 영원하신 아버지이신 하느님만이 이 날에 대해 알고 계신다. 그분의 외아들인 나도 알지 못하며 다만 그날이 곧 오리라는 것을 알 뿐이다. 나는 하늘문이 닫히기 바로 전 산들이 무너지고 바다가 땅을 뒤덮으며 옛 땅과 함께 하늘이 사라지기 직전까지 나를 부르는 모든 영혼들을 구원할 것이다. 나의 자비는 너무나도 크기에 자신들의 영혼을 악마에게 팔았던 이들까지 그 마지막 날에 구원을 바라며 나를 부른다면 그들도 구원될 것이다. 이후에는 연옥이 존재하지 않으리라는 사실을 명심하여라. 천국과 지상이 하나가 될 것이며 지옥은 악마와 그자에게서 오는 모든 걸 우상화하는 자들을 위한 거처가 될 것이다. 내 사랑은 영원하다. 너의 영혼도 영원하다. 내 왕국은 영원하며 악마의 왕국도 영원하다.
내 자비가 없다면 낙원에 들어갈 영혼은 극소수이다. 하느님의 사랑은 세상에서 죽어버렸다. 하느님의 사랑은 다만 깜빡거리고 있다. 내 재림이 지금 발생해야 한다면 낙원에 들어갈 리는 거의 없다. 만일 내가 전체 세상 위로 내 자비를 퍼부어주지 않는다면 지상에 나의 새 낙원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은 극소수의 영혼들이다. 내 거룩한 성심안으로 영혼들을 이끌어들이는데 그토록 많은 시간이 이미 할당되어 왔다. 이는 중요한 일이었다. 왜냐하면 이 시간 없이는 나의 새 낙원에 들어갈 능력이 있을 것은 극소수의 영혼일 것이기 때문이다. 때 나를 위해 죽은 영혼들은 죽음에서 부활할 것이다. 내 부활은 내 재림 때 참으로 분명해질 것인데 내 안에서 그리고 나를 위해 죽은 영혼들 모두가 죽음에서 부활할 것이며 영원한 생명을 부여받을 것이기 때문이다. 그들은 하느님의 뜻에 완전히 일치하여 몸과 영혼이 부활할 것이며 옛 땅과 하늘이 사라지고 새 세상이 나타날 때 나의 새 왕국에서 살 것이다. 나의 새 낙원은 예고된 대로 끝이 없는 세상이 될 것이다. 하느님을 사랑하는 사람들과 내 자비심의 손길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모두 내 영광스러운 왕국에 들어올 것이다. 그것이 내가 한 약속이었으며 그때 나는 너희 모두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기 위하여 나의 지상적인 몸을 죽음과 교환했다. 지구가 쇄신되고 재림이 선언될 때 나는 너희에게 인사하려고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. 나는 언제나 너희를 사랑할 것이다. 왜냐하면 내가 나를 십자가형에 처하도록 그들에게 허용했을 때 내가 내 몸을 포기한 것은 너희를 위한 것이었기 때문이다. 내가 너희를 그토록 많이 사랑한다면 오늘날 너희가 내게 간청하는 것을 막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야 한다. 나는 너희가 불러주기를 기다리고 있다. 내 도래의 시간은 가까우며 너희 영혼과 너희가 접촉하게 될 자들을 너희가 준비시키는 것은 중요한 일이다. 내가 등장하는 것은 갑작스러운 일이며 너희는 사전에 경고받지 못할 것이다. 너희가 내 얼굴빛을 보려면 준비될 필요가 있을 것이기에 너희 영혼을 방치하지 마라.